뉴스타파가 특종을 터뜨렸죠. 국회에서 열린 기자회견인데요. 겉으로는 학부모 단체가 주최한 것처럼 보였지만 알고 보니 댓글 부대가 만든 가짜 회견이었어요. 뉴스타파가 잠입해 확인한 결과 자손군이라는 이름의 댓글 공작팀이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과 함께 기자회견을 준비한 정황이 드러난 거예요. 참석자 11명 중 절반 이상이 댓글팀 소속에 결혼도 안 한 뉴스타파 기자도 학부모로 소개돼 참석했을 정도로 허술한 조직이었어요. 이 회견을 기획한 사람은 리박스쿨 대표 손 모 씨였는데요. 조정훈 의원의 보좌관과 직접 통화하며 참석자 명단, 현수막, 진행 내용까지 모두 조율했다고 해요. 문제는 이 손 대표가 방과후 교사 자격증을 미끼로 댓글팀을 모집하고 왜곡된 역사 교육을 시킨 뒤 이 사람들을 강사로 전국 초등학교에 보낸다는 사실이에요. 기자회견이 끝난 후 TV조선, 서울경제 등 주요 언론이 사실 확인도 없이 이 회견을 학부모의 목소리처럼 보도했어요. 언론 수준 니값 제대로 하네요. 손 씨는 이렇게 나온 기사 링크를 댓글팀 단톡방에 공유하면서 좋아요와 댓글을 달라고 지시를 한 거예요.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실은 장소만 빌려줬다, 댓글팀 운영은 몰랐다고 발을 뺐고 손 씨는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것이라며 문제가 없다고 주장을 했어요. 예상대로죠. 절대 얘네는 잘못을 인정을 안 해요. 하지만 국회에서 열린 회견이 실제로는 위장된 정치 공작이었다는 사실과 자부심 넘치신다는 고귀한 언론들께서 아무런 검증도 없이 기사화시켜 내보내고 거기에 댓글을 달라고 조작질 시키는 게 정말 아무런 문제도 없는 짓 맞나요? 그럼 국회의원을 왜 해요? 그냥 펜코에서 댓글이나 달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